네, 감사합니다. 금방 소개받은 한국의료기기안전정보원 이상우입니다. 제가 너무 거의 마지막 타임인데 속전속결로 해서 최대한 빨리 알아듣기 쉽고 저희 사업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들을 희소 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그 사업을 소개하게끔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학회 관계자 여러분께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희소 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사업 도입 배경과 실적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순서는 첫 번째로 도입 배경 및 현황, 두 번째 지정 신청 방법, 세 번째 공급 신청 방법, 이런 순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도입 배경 및 현황입니다. 2017년도에 미국의 고어사, 여러분들 고어사 잘 아시죠? 옛날에 어르신들은 고어텍스, 고무장갑 이렇게 알고 계신데 그 회사가 굉장히 많은 이제 생활용품부터 의료기기까지 굉장히 많은 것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2017년도에 심장혈관 쪽에 시장성이 없다고 우리나라 허가 취소하고 철수를 해버렸어요. 그동안 이제 정말 희귀 환자들 치료에 필요한 인공심장혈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아마 수술을 못하고 정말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어린 환자들도 있고 해서 대책을 세워달라 하니까 경제적 이익이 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단체라든가 여러 군데서 정말 인간적으로 좀 공급해 주세요 해도 미국이 도저히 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2년이 흘렀는데 2019년도에 정부가 바뀌고 해서 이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여러 가지 의견을 들어갖고 그럼 이거 국가에서 공급해주는 제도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이제 희소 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이 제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하면서 가장 법적인 근거를 만들자 해서 의료기기법에다가 희소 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문구를 집어넣고 정부에서 해주는 것을 법적으로 책임지게끔 명문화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의료기기법 15조 2에 보면은 여기에 조건으로서 공급 대상 조건이 뭐냐면 국내에 대체 가능한 제품이 없는 의료기기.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식약처장이 의료기기 또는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요청하는 의료기기 이렇게 명시를 했고요. 거기에서 보면 정의를 하자면 희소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허가 인증 신고 면제, 그러니까 허가도 면제, 신고도 면제, 수입에서 여러 가지 조건도 다 면제가 됩니다. 그래서 희소긴급으로 들어오는 의료기기는 국내의 미허가 제품입니다. 예, 특수한 경우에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위법의 이제 시행규칙에 보면은 이제 희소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공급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또 다시 명시를 합니다. 그래서 희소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의 수요 조사와 공급 계획 및 공급 계약을 체결한다. 여기서 공급 계약은 저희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이 그 미국, 영국 그 글로벌 의료기기 제조사와 직접 공급 계약을 체결해서 저희들이 성금으로 그 제조사에 돈을 먼저 보내주고 거기에서 저희들이 공급을 받아서 의료기관으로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행규칙 그 43조, 34조 3에 보면은 희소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공급 및 정보 제공에 관한 업무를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에 위탁을 한다. 이렇게 시행규칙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시행규칙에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명시한 부분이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고시입니다. 고시에는 더 명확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명시를 해놨는데, 보면은 요 공급에 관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세부 사항을 정하는데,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은 희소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수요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공급 계획을 수립하고, 그 다음에 공급 신청 및 절차, 그 다음에 의료기기를 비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편에 나오면은 이제 전국 7개 거점 보관소에 저희들이 보관을 하고 있고, 365일 24시간 긴급 배달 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희소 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지정 목록입니다. 지금 32개 목록이 품목이 지금 희소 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로 지정이 되어 있고, 제조사는 글로벌사인데 아마 고사하고 몇몇 일부 회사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유럽 제품하고 미국 제품이 거의 90% 이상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저희들이 그 최고 비싼 거 보면 2천만 원이 넘습니다. 한 개 모델에. 그리고 기본 단가가 낮은 것은 보면은 몇만 원에서부터 2천만 원 넘는 것까지 있기 때문에 이 치료 심평원의 치료재료 등재를 안 해주면은 환자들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희들이 희소긴급 도입 들어오는 의료기기는 심평원에 저희들이 끝까지 해서 치료재료 등재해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2개 품목이 현재까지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다음 도입 배경 현황에서 거점 보관소 운영입니다. 요 충청권, 전라권, 그다음에 경상권, 강원권, 제주권으로 해서 지금 수도권하고 해서 지금 현재까지 원래 24년 현재까지 7개 보관소를 직영 거점 보관소로 지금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내년 2025년에는 전라권에서 지금 전라권이 광주인데 전주에 지역 거점 보관소 한 군데 더 개설하고 그다음에 영남권에서 경상권에서 지금 현재 부산에 있습니다. 부산에 있는데 내년에는 대구에도 한 군데 더 해서 총 9개소로 해서 긴급 환자라든가 수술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두세 시간 내에 저희들이 그 수술실까지 가서 의료기기를 납품할 수 있도록 공급할 수 있도록 그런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2019년도부터 사업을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공급과 수요 곡선을 보면 우상향입니다. 여기서 그 파란색이 수입이고 조금 찐 파란색이 공급인데 수요와 공급에서 차이가 나는 건 그만큼 저희 비축 불량으로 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 차익은 항상 차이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숫자는 건수입니다. 건수 모델별로 연도별로 해서 병원에서 공급 신청 받아서 저희들이 갖다 준 그 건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2024년 여기 7월 기준인데 1700건, 1300건 약 이렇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도입 배경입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희소긴급 도입이 지속적인 발굴로 해서 환자 치료 기회를 계속 늘리려고 정부 정책과 저희들도 같이 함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 확대 보관소로 배송 시간을 줄이고 요양급여로 환자 부담은 줄이고 있습니다. 사실 아까도 되게 심평원 그 통계 자료를 많이 인용하고 하고 있는데 그 건강보험 적용을 받고 안 받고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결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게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계속 그 심평원하고 접촉을 하면서 희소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는 정말 희귀 환자들한테 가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건강보험을 적용을 해야 된다고 돼야 된다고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접촉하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신규 지정 신청 방법입니다. 주로 대부분이 지금 심장혈관외과 이 제품이 대부분이고 거기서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저희들한테 많이 조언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많이 가르쳐 주시고 하는데 대부분이 그 심장혈관 쪽 의료기기입니다.
그래서 신청이 들어오면은 신청 방법은 안심책방하고 여기서 로그인해서 들어가시면은 제출 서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탈로그, 사용자 설명서, 임상문헌, 그다음 해외 허가 현황을 해서 저희들한테 신청을 하면은 의료기기 안전정보원에서 기초조사를 실시합니다. 기초조사는 해외 허가 현황이라든가 그다음 임상문헌, 그다음 국내 대체 제품 및 치료 방법 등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어떻게 보면 하는 게 국내에 대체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 저희들이 시장조사 현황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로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제조사에 연락을 해서 우리한테 공급해 줄 수 있느냐, 그 의사 타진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지정 절차에서 관련 학회에 물어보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심의위원회를 구성해서 심의위원회는 대부분 의사 선생님 전공 그 관련 분야 선생님에서 7분으로 저희들이 선정을 해서 그 결과를 식약처에 이제 보고를 합니다. 보고를 해서 그러면 관계부처 우리 합동회의를 하자. 그 심평원에 참석해서 치료재료 등재 가능성 여부와 물어서 최종 결정은 식약처에서 결정을 저희들한테 통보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통보가 되면은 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해외 제조소하고 계약 체결을 하고 심평원의 치료재료 등재를 요청을 합니다. 예, 이거 신청 방법인데, 요 의료기기 안심책방은 의료기기 그 포털 통합 정보 센터 홈페이지입니다. 들어가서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 전자민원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민원 신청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원 신청 클릭하면 로그인해서 들어가시면은 여기 신속 긴급 도입 필요 의료기기 지정 신청이 있고, 나중에 지정 신청되면은 지금 하시는 그 이미 지금 이제 현재 공급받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서 공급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신청 방법은 신청을 하면은 공급 절차는 그 각 의료기관에서 그 공급관리팀에 아마 그 제품 코드를 생성할 겁니다. 코드 생성하는데 2, 3개월 좀 더 걸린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아무튼 그 병원에서 각 기관, 각 의료기관에서 코드 신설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메일이나 안심책방을 통해서 공급 신청서와 동의서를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시간에 병원으로 그 납품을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나머지는 그리고 그 의료기기가 들어가면은 병원에서는 90일 이내에 결제를 해주시고, 반품도 90일 이내에 하자가 있거나 아니면 이 환자가 갑자기 돌아가셨다 아니면은 이 의료기기가 필요 없게 됐다, 수술을 할 일이 없었다 그러면은 90일 이내에 반품하시고 90일 이내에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제출 서류는 여기 했지만 공급 신청서하고 동의서입니다. 최고 뒤쪽에 가면 양식 샘플이 있는데, 예, 여기서 그랬습니다. 여기서 여기는 한국의료기안전정보원에서도 신청하실 수가 있고 필요 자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공급 신청서하고 이렇게 환자 동의서입니다. 환자 동의서는 간호사 선생님이나 의사 선생님 꼭 받아주셔야 돼요. 그 환자들이 이게 뭐냐면 일단은 국내 그 미허가 제품이기 때문에 혹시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수술 동의서 쓰면 그걸로 가름되기는 가름이 되는데 또 이렇게 별도로 환자 동의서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히 좀 챙겨주시면 나중에 문제될 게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끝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